허경환, 나, 이경, 하하, 주재가 있는데 누가 음식값을 내면 좋을 것 같아?
자, 잠깐만요. 왜 나라고 표현해요?
왜 나라 그래요?
유재석이라고 표현해요.
난 유재석.
자,
야!
아 잠깐만.
유재석!
잠깐만.
들었지? 들었지?
들었지?
자, 잠깐만.
어, 대박! 유재석!
잠깐만. 지금 다시 질문을
와, 대박!
아니 유재석 했잖아.
아니, 나라 그랬는데.
나 들었어, 나 들었어.
지금 다시 한번 내가 얘기를 해줄게.
아, 얘가 재산도 알고 있나?
자, 유재석, 허경환, 이경, 하하, 주재가 있어.
유재석이, 유재석이,
유재석. 아, 잠깐만, 잠깐만. 밥값을 얘기해야지.
유재석이, 어 유재석이.
아니 아니 봐봐 여기 봐봐.
유재석이. 뭐?
여기 봐봐 유재석이라고 떤 유재석이.
야, 지금 너, 너 지금 내가 얘기하는 게 그 유재석이 맞아 얘기하는 건. 근데 밥값은 누가 낼지를 네가 생각해보고 얘기하라고.
유재석이지.
유재석.
야, 그러니까 야, 내가 내긴 내는 건 내는 건데 왜 나야?
이유, 이유.
그냥 네가 밥을 제일 맛있게 먹었잖아.
우와.
야, 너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알아?
너 어떻게 알았어?
나라고 모를까 봐.
우와.
아니, 야, 경환이도 있고 이경이도 있고 우재도 있고 하하도 있는데 아니 얘네들 맛있게 먹었어.
어, 나도 제법 맛있게 먹었거든.
제일 맛있게 먹었거든.
그건 맞아.
근데 뭐 어쩌라고. 근데 뭐 어쩌라고.
근데 뭐 어쩌라고.
아니, 지금 그 경환이 집들이 선물을 하려고 그랬는데 밥값은 재석이가 내잖아. 집들이 선물은 누가 계산하면 좋을지 네가 좀 알려줘봐. 그냥 한 명만 찍어줘.
뭘 그렇게 고민해? 돈 많은 재석이 형이 다 내는 게 맞지 않겠어?
누가 하는 거 아니야?
돈 많은 재석이?
야, 너 진짜, 야, 너 진짜 오늘 아니, 야, 하하도 많이 벌어.
아, 대박이다. 진짜 아니지?
말도 안 돼.
와.
이거 그냥 진짜 에이아이예요?
진짜야?
아, 그러니까 하하도 많이 번다니까.
왜 그래, 재석이 형이 밥값 한 번 내는 게 뭐 대수라고.
아, 그러니까 밥값은 내가 냈는데 집들이 선물 비용은
저 그만하세요. 그만해요, 그만해요.
아이, 그만합시다.
아니 다른 사람이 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에이아이한테 뒤끝 부리지 마요.
무슨 소리야. 형이 밥값 냈으면 형이 집들이 선물도 사야지. 형이 다 하는 게 멋있잖아.
그러니까 야, 나 진짜 아, 나 진짜 와, 내,
형이 다 하라는 거야. 얘 완전 한국애네.
대박이다.
아, 유재석 이걸 얘기를 하니까 그러네, 이거 지금.
형이 냈으면 형이 쭉 내래.
와, 대박이다.
야.
아니, 얘가 나를 지금 완전히 아니, 야, 하하가 돈 많이 번다니까.
아, 이게 그럼 확인됐네.
너 다시 한번 기억해. 하하가 돈 많이 벌어.
주입한다.
그래서 어쩌라고.
봐.